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은 국내 대기가 청정하고 흐름도 원활해서 미세먼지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현재 동해안과 영남 내륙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그 밖의 지역의 대기도 점차 건조해지겠는데요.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중국에서 유입되는 대기 오염물질의 양이 적고 또 국내 대기 흐름도 원활하겠는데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실내 환기는 하루 중 어느 시간대에 해도 좋겠습니다. 종일 문을 닫아두면 실내 공기가 탁해지기 때문에 난방 중이라도 환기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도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가 유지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